시원한 거? 뭐 사줄 건데?
엄청 시원한 거.
뭔데?
맥주.
때려쳐.
아, 예.
뭐야, 오빠 내가 훨씬 더 좋은 맥주 사줬잖아.
야, 똑같은 맥주잖아.
헐, 어떻게 똑같을 수가 있어? 오빠가 사준 맥주는 그냥 뭐 맥주고, 내가 사준 맥주는 막 아우, 맥주잖아.
아,
오빠, 어떤 게 더 독일에서 갓 나온 맥주 같니?
어, 어, 아, 그럼
잠깐만, 오빠 왜 근데 나한테 맥주를 먹인다 그래? 나 술 취하면 나한테, 어머, 나 취하게 해서, 어머, 이거 완전 변태 아니야?
아니, 어?
아, 오빠는 이름부터가 막 변태 같은 이름이야.
내 이름이?
어, 막 김민기, 어, 막 듣기만 해도 변태 같아.
어, 네 이름은?
내 이름은 얼마나 깜찍한데? 홍윤하, 얼마나 깜찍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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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이름은?
오빠 이름은 막 변태 같은 이름이야. 김민기, 너, 우후, 우, 우, 김민기.
어, 어,
어, 어, 김민기.
어.
아, 야, 신창, 너 오늘 알바 첫날이지?
아, 예. 아, 예, 첫날입니다.
아이고, 열심히 해라.
예, 알겠습니다.
어? 야, 근데 몸이 이렇게 비실비실해서 어떡하냐. <laughs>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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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
아, 아닙니다.
열심히 해.
예, 알겠습니다.
어. 아, 몸도 찌뿌둥한데 주방 이모가 준 오메가쓰리 먹어야겠다. 오메가쓰리 먹자. 뭐야? 어? 분명 하나 남았었는데? 누가 먹었지? 분명 오메가쓰리 하나 있었는데? 설마 저 자식이? 내 오메가쓰리를? 갑자기 힘이 나지? 아까까지 비실비실했는데? 내 오메가쓰리를? 내 쓰리, 내 쓰리, 내 오메가쓰리.
먼슬리, 먼슬리, 웬 오메가쓰리.
신참, 신참, 내 약통에 손댔니?
뭔통, 뭔통, 약통 본 적도 난 없어.
웃기시네, 너 지금 딱 걸렸어.
뭘?
네가 내 오메가쓰리 먹었잖아.
No.
갑자기 네 얼굴에 흐르는 그 윤기.
이건 개기름.
엄마 클렌징을 잘해라.
이런 싸구려로 과민 반응하네.
이거 비싼 거야. 미국 에프디에이 승인번호 이사육사오. My 오메가!
No!
여기 여기 아. 저희 주문 좀 할게요.
우리 우리 지금 공복이에요.
좀 이따 다시 얘기해.
아, 뭐야?
네, 손님, 무엇으로 드시겠습니까?
여기 뭐가 맛있는지 설명해줘.
이 집은요, 삼십 년 전통 중국집, 모든 음식 다 맛있어.
그럼 난 레드, 나는 볶음 짬뽕.
블랙, 난 짜장 곱빼기.
레드 고춧가루 많이 넣고.
블랙, 난 춘장 많이 줘.
네, 알겠습니다. 아, 잠깐만, 가만. 야, 너 내 빨리 오메가쓰리 안 내놔?
뭔 쓰리, 어? 아유, 원펀치 쓰리 강냉이를 그냥, 아유, 진짜. 아.
원펀치, 쓰리강냉이? 신참놈이 날 치네. 장유유서는 어디에? 하긴 나는 싸움을 못하지. 빨리 내놔 내.